384번은 AB가 모두 0보다 크고 그리고 XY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소값을 알파, 그때 AB 값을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이 값을 구하시오. 구해볼게요. 그러면 얘를 제곱해서 푸는 것도 상관없겠지만 x도 양수고 y도 양수겠죠. AB가 모두 양수니까. 그리고 제곱해서 풀어도 상관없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푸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X제곱, y제곱이 모두 양수죠. 그리고 산술기하평균을 사용할 수 있을 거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소값은 이 값이죠. 그렇지만 x, y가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루트 안을 절대값 씌우지 않고 그냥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. 그러면 결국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소값은 2배의 xy고 그때 x제곱과 y제곱이 같을 때죠. 양수니까 결국에 xy가 같다는 얘기겠죠. xy가 같을 때 이 xy의 최소값을 가질 거고, 그러면 우리는 이 xy의 또 최소값을 구해주면 되겠죠. xy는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a, b분의 2, b 플러스 a분의 2가 될 거고, 전개해주면 ab, 2, 그리고 2, 그리고 ab분의 4가 되겠죠. 그러면 얘가 4가 되는 거고 ab도 양수, ab분의 4도 양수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. ab는 약분되고 그러면 4가 되겠네요. 그러면 xy의 최소값은 여기 2 플러스 2와 4니까 요게 4니까 8이 되겠죠. 요거의 최소값은 8이 될 거고 2배 곱하면 16이 되겠네요. 그때는 a, b와 ab분의 4가 같을 때겠죠. 결국에 ab의 제곱이 4가 되는 거고 ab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ab가 2일 때 최소값 4를 갖는 거고 xy는 8값을 갖는 거죠. 그래서 최소값 16을 갖는 거고, 그때 xy가 ab 곱한 게 이 값이고 xy도 같은 거니까 결국 여기서 a 플러스 b분의 2와 b 플러스 a분의 2가 같다는 얘기겠죠. B분의 ab 플러스 2, a분의 ab 플러스 2 약분되면 결국에 xy가 같다는 얘기는 a와 b가 같다는 얘기와 같은 얘기고, ab 곱하기 ab 곱한 값이 2고 ab가 모두 같고 ab는 모두 양수면 a 값이 루트 2, b 값이 루트 2일 때 최소값이 되겠죠.
등호가 성립하는 거겠죠. 그러면 알파 값은 최소값 16인 거고 AB 베타 값은 루트 2, 감마는 루트 2가 되겠죠. 베타 감마 알파니까 2분의 16, 답은 8이 되겠네요.